이재명 전 대선 후보 부인 김혜경 씨의 법인카드 유용 의혹을 폭로한 공무원 A씨가 김은혜 경기지사 후보의 유세를 지원할 것이라며 깨어있는 시민연대 이민구 대표가 전했습니다. 이 대표는 유튜브 강찬호의 투머치 토커 인터뷰에서 A씨에게 도움을 청했는데 응할 뜻을 밝혔다고 전했습니다. 김 씨의 법인카드 유용 의혹은 경기도청 비서실 칠 급 공무원으로 근무하던 A씨가 도청 총무과에 근무했던 김 씨 측근 배모 전 사무관이 내게 김 씨의 약대리 처방과 수령 및 음식 배달 등을 지시했다며 김 씨에 대한 갑질 의전 의혹을 폭로하면서 알려졌습니다. A씨가 김은혜 후보 지원에 나서게 된 계기는 A씨를 도와주는 변호사를 통해 A씨에게 육 일 지방선거에서 김은혜 경기지사 후보가 승리하도록 도와달라고 청했더니 A씨가 어떻게 도와드려야 되겠느냐고 답했다며 도와주겠다는 뜻을 전했다는 겁니다. 이에 따라 십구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는 이어지는 선거운동 기간 중 김 후보의 유세를 지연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또 이재명 후보의 경기지사 재직 시절 도청 공무원으로 직접 피부로 겪은 비리들을 생생히 알릴 것으로 보여집니다. 이를 위해 조만간 A씨와 김 후보 측의 만남을 주선할 것이고 김 후보 측도 A씨가 정의를 위해 비리를 폭로한 공익제보자인 만큼 거취를 긍정 검토할 예정이라고 한다고 전했습니다. 경기도는 자체 감사 끝에 업무 추진비의 사적 사용이 수십 건 의심되고 총 규모는 수백만 원에 달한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경찰도 경기도청 관련 부서를 압수수색한 바 있습니다. 지금까지 에프엔엘 뉴스 나연지입니다.